자, 여러분, 드디어 해변의 벨로나가 한정 소환이 등장을 했습니다. 해변의 벨로나가 이번 패치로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해변의 벨로나도 해변의 벨로나지만 이번 픽업에서의 본체 레인가르 특제 음료수가 이번 픽업의 본체거든요. 무엇보다 이 천장 안에 해변의 벨로나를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레인가르 특제 음료수를 먹는 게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아, 이것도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아, 잔영의 비올레토 멋있죠? 어, 잔영의 비올레토. 제가 지금 칠백구십 개가 있는데 칠백구십 개면 십 뽑, 십이 뽑, 십사 뽑, 십오 뽑, 십오 뽑 정도 할 수 있는데, 잔영의 비올레토 십오 뽑 만에 나올 리가 없겠지만 나올 리가 없겠지만 그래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다 뽑으면 월강도 일 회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월강 일 회, 그리고 신뽑 십오 회, 그리고 해변의 벨로나랑 음료수 픽업까지 <laughs> 주구장창 돌려보겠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음료수가 나와야 돼요. 제발요, 주세요. 음료수 주세요. 아, 제발 천장 찍어도 되니까 음료수 좀 주세요. 그치 보마, 음료수 먹어야 되지. 그치? 자, 음료수가 필요합니다. 아, 채널 안 바꿨어. 채널 안 바꿨어요. 갑시다. 그치? 음료수 줘야 되지 보마. 그치? 제발 음료수 주세요. 제발 빛 좀 나와주세요. 제발 빛 좀 나와주세요. 지금 제가 재화가 얼마 없거든요. 이거 하늘석 쓰면 끝이에요. 이제 칠월 말에 뭐 이게 신캐가 나오나 뭐가 나오나 모르겠는데 그 패치노트 온에어 방송 봤을 때 칠월 말에 뭔가 있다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laughs> 보존을 하고 칠월 말에 나오는 뭔가도 뽑긴 뽑아야 되는데, 빛이! 아, 제발 제발 빛이 떠줘야 됩니다. 제발 빛! 아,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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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 채팅창 오늘 방송할 때 채팅창 보면은 되게 비틱이신 분들이 많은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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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몇 번 만에 나왔어요 하고 자랑질 좀 하자. 아, 유튜브에 싫어요 눌러줘도 되니까 아우 좀 나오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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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레인가르 특제 음료수. 나도 레인가르 특제 음료수 한 잔 정도 마셔보자! 오, 제발 제발 제발. 왼쪽 왼쪽 이번엔 왼쪽 왼쪽에서요 사람이 뿅! 오, 오, 뭐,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이걸?
가끔 이렇게 쉬는 날도 필요해요.
<laughs> 아, 이걸 해로나를?
그래야 최상의 컨디션으로 싸울 수 있으니까요.
아, 이게 해로나가 나와서 굉장히 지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긴 한데, 아, 굉장히 좋거든요? 행복해요. 너무 좋아. 아, 나, 나 지금 너무 당황해가지고 너무 당황했어요. 아, 여기서, 아, 저는 솔직하게 해로나는 천장 각오를 했어요. 천장 찍을 각오를 했고, 문제는 음료수거든요. 음료수? 이게 다음 픽업을 위해 쟁겨둘 거냐, 아니면 음료수를 뽑을 거냐. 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료수, 음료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아, 나는 음료수 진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말도 안 되게 해변의 벨로나가 이렇게 떴다고? 아, 음료수, 음료수 어떡하죠, 여러분? 음료수? 아, 음료수 어떡하죠? 음료수. 아, 해로나가 떠준 거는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해요. 이거 진짜 뭐 말도 안 되는 확률로 지금 해로나를 먹었어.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해로나를 먹었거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해로나를 먹었는데, 아, 음료수. 일단은 이 책갈피 다 써볼게요. 일단은 이 책갈피 다 써보겠습니다. 일단 이 책갈피까지는 다 써볼게요. 일단은 이 책갈피 다 써보겠습니다. 진짜 원하는 거 음료수거든? 진짜 원하는 거 음료수거든요? 갑자기 아티팩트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진짜 원하는 거 음료수예요. 그러니까 금빛 정승석 하나 정도는 더 얻어야 월뽑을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제발. 피시! 솔직히 제가 지금 해로나를 먹고 지금 너무 욕심을 부리는 거긴 한데, 그래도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지어니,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지어니, 제발 도전하는 자에게, 도전을 하는 자에게 승리가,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 겁니다. 제발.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 거야. 도전하는 자에게, 도전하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 겁니다. 도전. 음료수 도전! 제발, 제발 음료수, 음료수를 뽑는 도전을 하는 제로쿤. 음료수를 뽑는 도전을 한다. 오, 제발 여기서 왼쪽에서 꼬맹이가 빡 해서 왼쪽에서 꼬맹이가 빡! 오, 오, 제발, 제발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떠준다고. 이 말도 안 되는 이게 이렇게 떠준다고. 아, 고맙습니다. 이게 또 이렇게 떠준다고. 와, 이거 미쳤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이게 또 이렇게 떠준다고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와, 말도 안 돼. 이게 어떻게 이렇게 떠. 와, 이거 내가 보면서 내가 비틱이다, 이거, 씨. 아, 이게 이렇게 떠준다고 감사합니다. 에픽세븐 열심히 할게요. 에픽세븐, 에픽세븐 열심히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아, 하늘속도 안 썼는데, 아, 고맙습니다. 여기서 음료수까지, 아, 아, 하나로 만족합니다. 아, 하나로 만족해요. 하나로 만족합니다. 아, 아니야. 하나로 만족해. 하나로 만족합니다. 아, 하나로 만족해. 금빛, 금빛, 이거, 아, 필요 없어요. 월, 월, 월뽑 필요 없어. <laughs> 아니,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잔영의 비올레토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영의 비올레토. 잔영의 비올레토. 참고로 제 유튜브는 아직 수익이 없어요. <laughs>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돼서 수익이 없기 때문에. 자, 잔영의 비올레토. 아유, 굉장히 멋있는 캐릭터예요. 잔영의 비올레토까지 먹으면은 <laughs> 나 이 영상 못 올리겠는데? <laughs> 일단은 잔영의 비올레토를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잔영의 비올레토. 잔영의 비올레토 한번 도전해볼게요. 제발. 이것도, 이것도 주세요. 아, 욕심은 사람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느니 제발 잔영의 비올레토도 주세요. 요 잔영의 비올레토도 주세요. 원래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입니다. 여러분, 원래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이거든요. 사람의 욕심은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법인데 일단 보랏빛은 아니에요. 보랏빛은 일단 아니고 사성 아티팩트 스트레크 건틀렛 스트레크 건틀렛. 자, 잔영의 비올레토가 먹고 싶습니다. 보랏빛! 지금 보랏빛 뜨면은 무조건 홍하밍 아니면은 잔영의 비올레토 둘 중에 하나는 확정이잖아. 보랏빛만 뜨면, 그죠? 보랏빛만 뜨면. 제발 제발 간절히 비나이다. 간절히 비나이다. 나도 모든 캐릭터를 다 먹고 싶어요. 보랏빛! 아, 여태까지 신비를 열심히 모아왔는데 신비 진짜 열심히 모아왔거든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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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랏빛! 아, 주세요. 자, 십 회, 십 회, 십 회, 십 회 남았어요. 십 회, 십 회, 십 회. 두 마리 토끼를 다 노릴 겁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노릴 겁니다. 주세요! 보랏빛, 제발 보랏빛 떠주세요. 제발 보랏빛, 보랏빛, 보랏빛. 나에게 보랏빛을 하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저에게 보랏빛을, 보랏빛을 하사하여 주시옵소서. 샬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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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롯. 뿅. 아티팩트. 요, 요 아티팩트는 좀 어떤가요? 나는 잘 모르는데. 저, 괜찮은가요? 스텔라 아르파를 얻었습니다. 저는 이 아티팩트에 대해 잘 몰라가지고 좀, 좀 쓸만한가요? 아, 근데 지금 몇 뽑 안 했는데 벌써 오성을 세 개를 먹었다. 아, 이번, 이번에 너무 잘 나오는데?
아, 저 엘레나가 없습니다. 엘레나가 없어요. 아, 오늘 뽑, 뽑기 너무 좋은데? 보랏빛! 아, 보랏빛, 제발 보랏빛. 보랏빛 떠주세요. 보랏빛, 보랏빛을 주세요. 보랏빛을 주세요. 보랏빛을, 보랏빛! 아, 보랏빛이 안 뜹니다. 보랏빛이 안 떠요. 제발 보랏빛, 보랏빛 주세요. 보랏빛, 보랏빛, 보랏빛. 저는 보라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보라색을 좋아해요. 보라색을 좋아해요. 좋아. 하, 지금 몇 법 안 남았어. 몇 법 안 남았어. 다섯 법, 다섯 법. 다섯 법 안에 보랏빛이. 다섯 법 안에 보랏빛이. 다섯 법 안에 보랏빛. 다섯 법 안에 보랏빛. 다섯 법 안에 보라색! 아, 보랏빛 주세요. 보랏빛 주세요. 보랏빛 주세요. 보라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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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랏빛! 아, 나에게 보랏빛을 하사해 주시옵소서. 저에게 보라색 빛깔을 하사해 주시옵소서. 보라색 빛깔, 보라색, 보라색 빛깔을 나에게 보라색 빛깔을 하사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보라색 빛깔을, 제발 보라색 빛깔을, 이것마저 먹고 싶어요. 이것마저 먹고 싶은 제 욕심이 과하긴 하지만 그래도 보랏빛을 하사하여 주시옵소서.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하나 보랏빛, 마지막 하나 보랏빛을, 마지막 하나 보랏빛을 하사하여 주시옵소서. 아, 안 나오네. 아, 안 나오네요. 근데 여기서 이러고 끝나면 좀 아쉽죠, 여러분. 지금 십 분만 더 하면은 월뽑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십 분만 더 하면 월뽑을 할 수 있으니까 일반 성약 소환에서, 일반 성약 소환에서 십 뽑을 채워서 월뽑도 한번 가죠. 네. 일반 성약에서 십 뽑을 채워가지고 월뽑도 한번 가볼게요. 월뽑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월뽑까지. 아, 잔영의 비올레토를 못 먹었어. 근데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뭐지? 사성 시라렌. 근데 여기에 월강 그 잔영의 비올레토 여기에도 합류가 돼 있나? 잔영의 비올레토가?
아, 비올레토 들어가 있네요. 잔영의 비올레토 합류가 돼 있네. 합류가 돼 있네요. 이거는 제가 하나를 구입을 해가지고 그 월뽑을 한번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월뽑으로 오늘 뽑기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보랏빛이? 아이, 그 이거 여기서 보랏빛은 너무 욕심인 것 같아. 그죠? 네, 여기 보랏빛은 너무 욕심이야. 자, 육 뽑. 아, 뭐 하나만 건지자. 하나만. 하나만 건지자. 하나만. 제발 뭐 하나만 건지게 해주면 안 돼요? 뭐 하나만 건집시다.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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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건지게 해주세요. 오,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비비안이 나왔어.
나의 마법이 그대의 힘이 되기를.
비비안이 나왔어. 여기서 비비안까지 나왔어. 아, 이 비비안까지 나왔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기서 비비안까지 나왔어. 아, 너무 행복해. 여기서 비비안까지 나와주다니. 아, 행복이 그냥. 아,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사 뽑 남았어요. 사 뽑. 사 뽑하고, 그 다음에 월강. 월강 소환. 자, 월강 하나에서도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 하나에서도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 하나에서도 좋은 게 나온다면? 오늘 뭔가 분위기가 좋거든? 오늘 뭔가 분위기가 되게 좋아. 오늘 분위기가 되게 좋거든요? 월강 하나에서? 월강 하나에서 좋은 게 나와주신다면? 월강 하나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 하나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 월강 하나에서?
어때요?
월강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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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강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에서? 월강에서 좋은 게 나온다면? 월강에서? 월강에서?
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
월강에서 좋은 거. 제발. 아까 신비에선 보랏빛이 안 떴으니까 여기에선 제발 뜨게 해주세요. 신비에선 안 떴거든요. 여기에도 잔영의 비올레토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도 잔영의 비올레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잔영의 비올레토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제발 힘들게 모은 월뽑이에요. 힘들게 모은 월뽑인데 힘들게 모은 월뽑이니까 제발 나오게 해주세요. 힘들게 모은 월뽑이에요. 힘들게 모은 월뽑이에요. 보랏빛이 번쩍 보랏빛이 번쩍 보랏빛이 번쩍번쩍 나와줍니다. 뿅! 아, 아, 스펜 스펜. 아, 그래도 오늘 제 뽑기는 대성공을 했습니다. 대성공을 했습니다. 해로나 먹었고요. 해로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음료수 먹었고요. 그 다음에 스텔라 아라파 먹었고요. 그 다음에 비비안까지. 이 정도면 오늘의 뽑기는 초대박 성공을 했습니다. 아우, 행복해. 앞으로도 더 열심히 에픽세븐 <laughs> 방송을 하는 제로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laughs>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겠지만 너그러이 용서해 주기를 바라면서 <laughs> 저 제로쿤은 이만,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키워가지고 또 이제 실레노도 열심히 하고 이벤트 매치도 열심히 진행을 하는 제로쿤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